안녕하세요. 주룩현입니다. 여러분 잘 계셨나요? 굉장히 오랜만이죠. 저도 오랜만에 살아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부산 해운대 장산에서 소소하게 송칼국수를 한 그릇 먹어보려구요. 여기 해운대 신도시가 생길 때부터 서전하군이 문봉하군이었을 때부터 꼬지아 친구들이 있을 때부터 여기 살았기 때문에 어, 나름대로 토박이라고 볼수 있겠죠. 오늘 저기 사이에 송칼국수를 한 그릇 먹으러 갈 건데, 장산역 7번 축으로 나오면 굉장히 가깝구요. 베스킨라빈스가 보이는 요 사이. 저 사이 저 뒤에 저 간판 저입니다 아주 심플한 이름이죠 원조 손칼국수 옆으로 돌아가시면 거의 오픈 키친이나 다름없어요 반죽이 쌓여있죠 오 고양이다 고양이 오 하이 여기가 오픈 초기 때부터 저희 어머니하고 왔었는데 어머니가 손칼국수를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 그때부터 사람이 많았어요 그래서 그때는 1층이었는데 지금은 2층까지 확장을 해서 굉장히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본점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믿을 수가 있겠죠 다른데 지점이 있는지는 정확하긴잘 모르겠습니다 이제구 먹을 수있구나내심장이 빠르게 요동치기 시작했다 카고구면이은이렇게 30시간을 이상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계단을 오르자 내 심장은 다시 한번 요동치기 시작했이심장이 아니라 이장이겠지 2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2인석들이 다닥다닥 붙어 있고요. 가운데 4인석들이 있고요. 저기 보시면 건너편 돈가스 집 2층 사람들이랑 눈 마주칠 수도 있고 저는 제일 옆에 창가자. 자 그럼 메뉴를 한번 볼까요? 이 집은 비빔칼국수를 제외하면 모든 국물을 베이스는 한우 사골입니다. 바지락 칼국수마저 한우 사골로 하기 때문에 그런 점은 감안을 하셔야 될것 같고 원조 칼국수로 보통 많이 먹거든요. 아무것도 없는 거. 근데 이제 500원을 추가해서 뭐 바지락이든 거, 닭이든 거, 소고기가든 거 이렇게 고를 수가. 단점은 김밥이나 만두 같은 사이드 메뉴가 없습니다 요즘은 굉장히 또 치명적일 수가 있겠죠 갑자기 바닥을 보여 드리는 이유는 2층 바닥은 뭐랄까 정식 바닥이 아니고 간이의 느낌이라 사람이 지나갈 때마다 쿵쿵 좀 울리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런 점을 감안을 하셔야 될것 같고요 먼저 자리 앉으면 이렇게 따끈한 보리밥 조그마한 거 하나 하고 이렇게 먼저 나옵니다 나중에 밥 말아 먹는 용도고요 김치하고 깍두기 매운 고추인 땡초입니다 나온 데까지는 시간이 조금 걸리는 편입니다 이모님들은 약간 사무적인 느낌? 닭칼국수가 나왔습니다 6,500원 일단 딱 받아보는 느낌은 그릇이 굉장히 크다는 거 양이 많다는 걸, 국물이 많다는 걸 느낄 수가 있고요 보시면 닭은 뭐 그냥 500원 토핑 조맨하게 들어가 있는 그런 편이고요 국물은 토로로로로로 바로 먹어보죠 저럿 음 한우사골 국물 일단 간이 돼 있는 느낌 좋습니다. 뜨끈 뜨끈 하이, 뜨끈 뜨끈 하이. 제가 흰 국물을 좋아하는 편인데, 뭐 설렁탕,곰탕 같은 국물은 아니지만 그래도 너무 건강하지 않고 약간은 조미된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이제 면을 한번 먹어볼까요? 들어올려서 탱탱해 보이는구만. 쳐르. 음 탄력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처지지 않아서. 한번 더. 잘 되게 살아있구만, 좋아 좋아. 닭고기는 가슴살을 자기 찢어서 올린 것 같고요. 뭐 양은 사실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500원 차이니까 이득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칼국수 집에서 굉장히 또 중요한 김치죠. 빛깔이 반들르르르한데 먹어보면은 약간 이제 단 편에 속하는데, 뭐 이거 겉절이니까 신김치는 전혀 아니고요. 아, 어뭐 약간의 생강향 그런 게 조금 도는 편인 것 같고, 나름대로는 이 칼국수에 잘 어울리는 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깍두기 인데요 깍두기는 깍두기 맛이네요 어 닭고기랑 이렇게 다 같이 들어서 주룩 깍두기는 너무 무르지 않아서 사실 괜찮아요 땡초를 넣어 가지고 좀더 맵게 먹을 생각입니다 후추도 살짝 뿌려 가지고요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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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물 맛이 바뀌었으려나 음, 음 매콤해졌구만 So good 칼칼칼칼 칼칼. So good 음, 갈갈 하이. 요즘 스트레스 때문인지 한 숟가락을 더 넣기로 합니다. 여러분들은 기왕이면 넣지 마세요. 굉장히 매워지고 콧물이 막 나거든요. 그리고 요렇게 그럼 짧은 면들이 남았을 때 어떤 타이밍이냐 바로 보리밥을 넣을 타이밍입니다. 이츠 보리밥을 투하해서 탈탈 탈탈 털어서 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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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면 됩니다. 국물이 좀 사실 한강일 수가 있어서 국물을 저 보리밥 그릇에 넣어 먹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아니 오히려 그게 더 좋을지도 몰라요. 보리밥을 고고 이렇게 골라 먹다가 국물 다 먹으면 진짜 배가 뻥하기 때문에 먹어볼까요? 치릅치릅 어우 땡초 좀 많이 넣기는 좀좀 맵긴 한데. 음. 아까 딱두 숟가락에서 멈췄어야 되는데 돌이킬 수가 없어. 음, 끝 끝. 김치를 척 하고 언지가가. 음, 이제 국물 마무리. 그릇째로 들어서 호로로로로로로 타. 완식. 잘 먹었습니다. 아또 휴지는 또 벽에 있네요 네다 먹고 나왔습니다 여기는 이 건물에 주차를 하면 저처럼 한 그릇 아니라면 2시간까지 주차 도장이 가능하고요 사실 먹으러 멀리서 오기엔 너무 멀리서 먹으러 오기에는 조금 그렇지만 해운대 등지에서 아 오늘 칼국수가 생각나는구만 쫄깃한 면발이 먹고 싶구만 하면 참고해 보실만한 그런 칼국수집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참고해 보시고요 그럼 추르케는 다음에도 맛있고 솔직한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